십오 일 인천시가 시민과 열린 소통으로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인천시청 영상회의실에서 시민과의 대화의 자리를 가졌습니다. 자치행정과 주관으로 열린 이날 행사에는 송영길 인천시장과 함께 도로계획과 환경정책과 등의 간부 공무원, 그리고 시민 네 명이 참석했습니다. 이번 시민과의 대화는 도로공사 계획과 관련한 소음 민원과 삼화고속 배차 간격 민원, 청라단지 내의 교통 문제와 환경 문제에 이어 아마추어 무선통신 햄 동호회의 이천십사 인천 아시안게임 홍보 안건 순으로 각각 진행됐습니다. 시는 이 대화에서 시민들로부터 전달받은 건의사항을 실무 담당 회의를 거쳐 적극 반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해당 부서에 접수되면 늦어도 삼 일 이내에 현장 방문을 실시하고 실행 가능 여부와 법 규제, 예산 문제 등을 면밀히 검토해 자체 처리 계획을 세우는 한편 결과를 건의자에게 통보할 예정입니다. 송영길 시장은 시민 중심 소통 행정을 위한 시민과의 대화를 통해 시민들의 고견을 들을 수 있었다며 건의사항은 빠른 시일 내 긍정적인 방향으로 검토해 적극 반영하겠다고 말했습니다.